10월 25일 방탄소년단의 맏형 진이 신곡 I'll Be There로 대중을 찾아왔습니다. 이 곡은 오는 11월 15일에 공개되는 미니 1집 Happy의 선공개 곡이라고 합니다. 로큰롤과 컨트리 음악을 혼합한 로커빌리 사운드를 가지고 있는데요. 빠른 템포의 리듬 위에 펼쳐지는 누구나 따라 부를 수 있는 후렴구가 인상적인 곡입니다. 지치고 혼자라고 느낄 때 행복을 전하는 노래로 힘을 주겠다는 진의 마음이 잘 담겨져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음원과 함께 공개된 뮤직비디오에서 진은 락밴드에서 탄생한 그런지 룩, 스모키 화장, 약간 헝클어진 듯한 헤어스타일, 피어싱과 반지 등의 액세서리로 이번 컨셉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worldwide handsome이라는 별명을 가진 만큼 진의 잘생긴 얼굴이 가득 담겨 팬들의 취향을 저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올해 6월 12일에 전역한 후로 이번이 첫 컴백인 진은 팬인 아미들이 추천한 유튜브 콘텐츠 동네스타K와 살롱드립2에도 출연하며 활발한 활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은 금월 16, 17일 장충체육관에서 오프라인 쇼케이스를 연다고 알려진 만큼 15일에 공개될 미니 1집 Happy에 대한 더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컴백 뉴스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변하지 않아. I'll be there for you, there for you. Oh, oh, oh.